이거는 헤드셰프에서 온 거예요. 이 에어컨이 이제 우리가 한 세, 네 번, 한 다섯 번, 이제 이번 달부터 들어오는 건 한글 버전으로 들어오는데요.
예.
지금 여기 보면 이게 글씨가 다, 예, 예, 한문으로 돼 있잖아요.
이쪽에 한문이잖아요. 한문이. 음,
이게 한문을 참 쓰기에는 그런데 저 표시나 이런 걸로 그냥 보고 누르고 끄고 했는데 한글로 이제 5세대는 한글 버전으로 와요.
음,
그 전번에 샘플을 이제 받았고,
음,
좋은 거는 우리가 이제 직접 중국에다가 오다를 주잖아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서 밑에 이제 여기 밑에까지 딱 이 길이를 계산한 거예요.
음,
1m, 2m, 3m 안 되게. 그래야 냉방의 최고의 효율을 낸다 이거죠.
음, 음.
이게 멀어져, 사장님 거는
멀죠? 내가 보니까 좀 머네.
예,
저, 이쪽에, 있습니다. 아, 그렇게 멀다고 그랬나?
그러니까 콤프레셔는 저기가 있고요.
음,
팬은 그 옆으로 가 있어요.
음, 음,
보니까. 그러면은 배관이 굉장히 길거든요.
음,
max가 2.5m 이상 넘어가면서 효율이 떨어진다.
음,
그거를 에어컨을 이제 오래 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 알아요. 그럼 냉매양이 조금 더 들어가고 콤프의 운동 성능이 떨어지고, 이게 달리기는 100m 달리기가 제일 빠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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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똑같아요. 단거리로 왔다 갔다 해야 냉방의 효율은 극대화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저희는 2.5m가 max예요.
음.
시원해요.
차 갔네?
또 다른 거 한번 보실래? 조용하죠?
이 정도면은 조용한 편이네.
예.
뭐,
그래요. 사장님 거보단 좀 조용하죠.
생각보다는
이 차는 진천서 에어컨만 달러 왔는데,
예.
얘도 틀으면은 똑같아요. 얘도 배터리가 어제 밤새 틀어놨는데 그래도 많이 남았네.
이것보다 확실히 조용해.
조용해요?
확실히 조용해.
<laughs>
이거 내가 정확히 이거에 한 2배 정도 소음이네. 내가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그 유튜브에서 그 뽕차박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공짜막 이 친구 말 듣고 내가 왔더니,
예, 아이, 그 뭐 잘 오셨어요. 그래, 저기 제안을 제가 두 개를 드린 거예요.
응.
보드를 갈아야 되고 팬을 갈아야 되는데 두 개를 다 갈으려면 보드를 우리가 중국에서 시켜야 되는데 엄청 복잡스레하고, 예.
예. 예. 차라리 그냥 여기 걸 해버려라. 지금 그 얘기잖아.
예, 대가리는 똑같으니까 놔두고 이제 이렇게 브라켓이라고요.
예. 예. 예.
이렇게 쭉 연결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배관을 뚝 자르고 그대로 컨트롤을 연결하되 밑에 실외기, 콤프레셔, 저 에바 이게 한 가지로 되어 있는 일치, 그렇죠.
음. 일체형, 일체형.
예.
일체형을 써라.
예. 일체형을 달면 그냥 끝나는데 사장님 차는 분리를 해야 돼요.
음. 또 여기 또 이걸로 하더라도.
예. 사장님 거는 이 밑에가 전기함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유니캠프에서 했던 그 유저들 난리 난 것도 들었쇼?
유니캠프에는 뭐 위에 그거 뭐 그게 해가지고 막 물 샌다고 하는 것 같던데?
뭐 어떻게 하여튼 전기함이 밑에 있는 친구들은 그거 다 뜯어서 2년 3년 되잖아요.
정확한 날 몰라요. 예, 예,
그럼 다 뜯어서 전기가 위로 올라와야 돼요.
예, 음,
그거를 왜 우리가 이렇게 많은 차량을 판매하면서 밑에다 넣는 거를 왜 안 해봤겠어요?
음, 음,
해보려고도 노력을 해봤죠. 근데 제가 공업사를 이렇게 10여 년간 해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음, 음,
이쪽 다이아우리 있잖아요. 현대나 어디서 보면 이 다이아우리를 봤을 때 이 밑으로는 전기가 절대 내려오면 안 돼요.
음, 네.
어떤 상황에서도. 근데 이 밑에까지 이렇게 잠겨 있잖아요. 밑에까지.
맞아요. 그 유니캠이 참 그랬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괜찮은 거는 괜찮아요.
예,
근데 거기에서 문제가 한번 생기잖아요. 그러면 걔 전기 다 뜯어 올려야 돼요.
음, 음,
문제가 한 번만 생기면. 그래서 이게 현대나 기아나 이런 데 보면 그 사람들이 차 만들 때는 석박사들이에요. 다.
음,
그죠? 기계공학과. 근데 이 밑으로, 그러니까 이 밑으로는 전기가 내려오지 않는다.
음.
이게 설계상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함에다 넣으라 그 얘기구만. 이 함에.
무조건, 예, 이 다이아울이 있는데,
이 함수로 들어가게. 그죠? 이 함, 이쪽으로.
그렇죠. 여기에요.
음,
여기서 전기가 있으면 100년을 타고 다녀도 문제가 없다.
음, 음,
이렇게 봐요.
음,
근데 밑에 있는 전기함들은 이제 문제가 많이 생겼죠.
음,
지금도 계속 생기고 있고.
음. 우리 카인드는 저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사장님 거요?
예.
밑에 있쇼?
밑에는 그 냉장고 거야, 아마. 냉장고를 그 밑으로 가는 거.
밑으로?
예, 예. 그걸 거야.
아, 그러면 이 밑에 있으면은 다행이에요.
음, 음, 음.
위에 있으면.
뭐 중간쯤에 있는 것 같더라고, 중간쯤.
네.
음.
그렇게 있으면 다행이에요.
예, 아까 그것은 냉장고.
예. 예.
뒤에 냉장고를 갖다 놓은 거.
아, 이게 쑥 들어가니까?
예, 예, 예.
예.
바람의 소리는 나는데 그렇게 모다가 막 갈는 소리는 안 나죠?
그러니까 내 것보다는 조용해.
확실히 조용해요.
예, 그거보다 더 틀림없네.
예. 그거를 이제 우리 걸로 교체를 하고 싶다 결정이 되시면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 돼요.
얼마나 걸려요? 만약에 시간이 한다고 그러면 얼마나 걸려요?
사장님 거 뜯어서 다시 간다고 그러면은 한 8시간은 걸린다고 봐야 돼요.
8시간?
예. 이게 한 대에 두 명이 못 매달려요.
음,
기술자 한 명이 한 대 붙잡고 거의 완벽에 가깝게 해야지 나중에 보도라도 하나 덜 빠지고 해요.
음, 음, 그렇죠. 한 사람이 해야.
한 사람이 책임감 있게 해야 돼요.
음, 야, 근데 이거 머리 안 닿나?
이분은 뭐 이렇게 대문 <laughs> 거는 장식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아, 이거는 제가 볼 때 자기 편의주의적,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오, 음, 음.
뭐 어떤 매뉴얼은 없고.
내가 사장님네 유튜브를 보면은 주층이 70대 이게 이쪽 저쪽이더만 내가 보니까.
예. 예.
응?
그렇죠. 이게 그런, 예, 그런 것 같아요.
사장님네 저쪽 주층 고객이. 음,
그 젊은 층들은 예쁘고 이쁘고 아름답고 분위기 나고 감성이 있어야 되고 이런 걸 찾는데, 이 캠핑장을 실제로 우리가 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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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제 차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예, 예.
제 차?
사장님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예.
어.
아, 이거 개 거지 같은 차가 나오네 또.
아, 이거 이스타나?
<laughs>
이스타나 개조한 거?
예.
야, 이스타나 이거 엄청 크죠, 이거.
예.
야, 이거, 야, 지금도 이거,
야, 지금 이제 계속 제작 중인데요.
야, 이게 진짜 실내는 진짜 끝내주네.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
일단, 예, 넓어서 제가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돼야 돼.
저는 냉장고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이거는 부식 냉장고고요.
예,
부식이면 뭐 야채나 고기 이런 거 담겠죠.
예, 예,
그리고 음료 담고, 요거는 해루질 갔다 오면은 조개, 뭐 해삼, 낙지 이런 거 담는 그거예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수시로 내려서 닦아야 돼요.
음,
냉장고가 썩은 내 얼마나 나는지 아시죠?
알죠.
예, 그래서 수시로 내려서 닦아야 되는 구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개방형 있게 끄집어내서 내려서 닦고 말려서 다시 집어넣고.
음.
진짜 이거 오래된 차인데.
오래됐쇼. 아, 오래됐쇼.
자동차 검사하면 이거 빠꾸는 안 맞아요? 어우.
아, 저거 그 DPF라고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 있어요.
예, 예. 예, 예,
얘는. 그래 현재 뭐 매연이나 이런 건 나오진 않지만 5% 미만 나와요, 아직도.
예.
그리고 검사도 잘 돼요, 생각보다.
음.
네.
검사야 뭐 사장님이 다 알아서 저 여기 <laughs> 해주겠죠 뭐.
그렇죠.
참, 진짜 이거 오랜만에 보네.
사장님 연세 되시던 분들은 이거를 거의 다 아세요.
그러죠.
예.
나도 이제 56년생이니까 내일 모레 70이네.
<laughs> 70대요?
예.
70이면 한참이요. 우리 엄마 84신가 그래요.
예.
그런데 아직도 2단 옆차기 한다고 그래요. <laughs>
이거 끄셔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아, 괜찮요? 예.
충전해서.
뭐 태양광 있어서 여간하면 틀어놓잖요.
예. 음.
그래도 또 낮에 충전 잘 돼요. 태양광이 커야 돼요, 무조건. 예, 그래야 충전도 잘 돼요. 아, 오늘 날씨 기가 막히네 아주. 차가 밀리는데 인천서 누나 마늘 따러 간다고 마늘 대가리 자르러 가야 된다는데 인천서 저기 태안 몽산포까지 내비 치니까 4시간 나온대요. 4시간.
몇 시간 더 걸릴 거죠, 오늘 아마? <laughs>
예, 그래서 자꾸 갈수록 차가 밀린다고 시간이 늘어난다고.
예.
이게 지금 그거하고 비교가 너무 너무 차이 나네.
딱 저게 두 배구만, 두 배. 예, 이게 두 배씩 돼.
얘는 팬이 승질난 것 같구만.
강제로 돌아서 그래. 온도에 맞게끔 설정돼서 돌으면 괜찮은데.
그때 내가 사장님한테 전화할 때 그때 30만 원 정도 들어요. 그래갖고 에라 8번만 안 뜨면 할 수 있어요 해갖고 그냥 그때 올라다가 그때 바빠서 못 오고.
예. 플루캠프 거 우리가 다 뜯어봤는데요.
예.
몇 대 해봤는데 역시나 에라 8번이 떠요.
예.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대가리 놔두고 밑에 웬 통째로 갈든가.
예.
이게 차를 팔아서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 사업주가. 근데 소비자가 뭐라고 그러면 들을 줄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아니 근데 내가 제일 불만이 그거예요. 대꾸가 없어.
대꾸가 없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거.
저도 손님들이 막 뭐라고 그러면 저도 대꾸 안 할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그게 중요하지.